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필요하다면 세종시에 국회 일부가 아니라 전체를 옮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진의에 대해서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삼성이 아산 탕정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는 가운데 아산시는 인허가를 적극 지원하고 삼성은 지역 인재를 채용하기로 하는 등 상생협약을 맺었습니다. 최근 도심에 멧돼지가 출몰하고 있지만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영향으로 사냥한 멧돼지를 현장 매몰하라는 정부의 방침에 엽사들이 사체 처리가 번거로워졌다며 수렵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SNS에 글을 퍼나르는 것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이 SNS에 올린 글을 복사해 출처를 밝히지 않고 자신의 SNS에 올린 50대에게 벌금 700만 원이 선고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와 관련해 필요하다면 일부가 아니라 국회 전체를 옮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주말 한국당 충청권 결의대회에 참석했다 기자들의 질문에 한 발언인데 진의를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국회 세종의사당을 두고 필요하다면 일부가 아니라 전체를 옮기는 게 맞다고 말했습니다. 일부를 옮길 경우 여러 법률적인 문제가 있을 것이라는 말도 했습니다. 앞서 한국당은 내년도 예산 중 100대 문제 사업으로 세종의사당을 꼽아 지역사회의 반발을 샀습니다. 국회법이 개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한다며 예산 전액 삭감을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이번 황 대표의 발언은 개헌을 빌미로 또다시 시간을 끌려는 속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국회 전체를 세종시로 옮기자는 것은 하지 말자는 얘기와 같습니다. 그것은 개헌 없이는 국회 전체를 옮길 수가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시민단체도 국회법 개정안은 한국당의 발목 잡기로 3년째 계류 중이라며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당이 진정으로 세종의사당 설치 의지가 있다면 내년에 설계비를 예산안에 반영하고 국회법 통과와 행정수도 개헌에도 적극 협조하길 바랍니다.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황교안 대표가 조만간 세종의사당 관련 입장을 당론으로 정해 내놓겠다고 밝혀 실질적인 여야 간 논의가 진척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정은입니다.
삼성이 아산 탕정에 13조 원을 투자하기로 한 것과 관련해 아산시와 삼성이 상생협약을 맺는 등 사업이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아산시는 인허가를 적극 지원하기로 했고 삼성은 차질 없는 투자와 지역인재 채용을 약속했습니다. 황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한 자리에서 13조 원의 투자 계획을 발표한 삼성 디스플레이. 오는 2025년까지 대형 LCD를 생산하는 아산 탕정 1 공장에 QD 디스플레이 생산 설비를 구축하는 계획입니다. 발표 한 달여 만에 아산시와 삼성이 투자를 위한 구체적인 움직임에 들어갔습니다. 아산시는 우선 전폭적인 행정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잘하고 넉넉한 그런 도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허가 업무를 원스톱으로 신속하게 처리하고 삼성 관련 전담팀 신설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삼성과 아산이 지역
기반시설 조성과 정주 여건 개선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의 이 신규 투자와 더불어 또 관련 업체들이 또 우리 아산 지역에 와준다고 하면 우리 아산은 제2의 도약, 제가 말씀드리는 50만 자족도시, 50만이 살아도 넉넉한 그런 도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산시의 적극적인 지원에 삼성은 차질 없는 투자 약속으로 화답했습니다. 협력사들의 아산 유치를 돕고 지역 인재 채용도 약속했습니다.
지역의 산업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고 관내에 기업을 유치를 하는 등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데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이 조만간 사업에 착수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2025년 사업이 마무리되면 8만 1,000개의 신규 일자리 창출이 예측돼 지역 발전에 새로운 전기가 기대됩니다. KBS 뉴스 황정환입니다.
번식기를 맞은 멧돼지들이 도심에 출몰하는 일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수렵 활동이 시급한 상황인데 정작 엽사들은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복잡해진 사체 처리 문제 때문에 멧돼지 사냥에서 손을 떼고 있습니다. 백상현 기자입니다.
멧돼지 한 마리가 아파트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왔다 출동한 소방관에게 붙잡힙니다. 지난 8일에는 세종시 한솔동의 아파트 단지에서 멧돼지가 발견됐고 대전의 주택가 등에서도 멧돼지 출몰이 잇따랐습니다.
은근히 두려웠어요. 멧돼지가 나타날까 봐. 근데 사실 제가 대책은 없었어요. 멧돼지를 맞닥뜨렸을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번식기를 맞아 멧돼지 활동이 왕성해진 건데 정작 멧돼지 수렵은 거의 마비 상태입니다. 아프리카 돼지 열병으로 환경부가 지난달 말 멧돼지 사체를 현장 매몰하라고 지시하면서 수렵 활동이 어려워진 탓입니다.
삽과 비닐과 생석회를 다시 들고 올라가서 저희가 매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까지 하기에는 너무 힘듭니다.
이를 감안해 환경부는 별도의 사체 처리반을 구성하도록 했지만 자치단체는 무덤덤한 반응을 보일 뿐입니다.
구에서 그 어떻게 구성하겠다는 계획을 시로 올린 거예요?
그쪽에 저희들한테는 올려준 건 없어요.
근데 어떻게 구성됐다는 걸 아세요?
그죠. 여기서 이제 구성하라고 이제 공문이 그죠 내려갔으니까요.
사체 처리를 제대로 하지 않을 경우 엽사 면허가 취소될 수도 있어 잇따른 멧돼지 출몰에도 엽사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백상현입니다.
페이스북 같은 소셜 네트워크에 남이 쓴 글을 복사해 내 계정에 올린다면 죄가 될까요? 법원이 최근 이런 행위를 한 남성에게 벌금형을 선고했습니다. 박병준 기자입니다.
남이 SNS에 올린 글을 복사해 내 계정에 올리는 행위는 처벌 대상일까? 시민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처벌을 받을 것 같아요.
처벌을요?
네.
어떤 것 때문에요?
이거는 출처 없이 남의 글을 이제 얘기를 한 거니까.
가벼운 처벌 정도는 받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의견이니까 저는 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법원의 판단도 비슷했습니다. 대전의 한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연구원 59살 A씨는 2013년부터 국내의 기계공학 전문가 B씨가 본인 페이스북에 올린 글들을 복사해 자신의 계정에 게시했습니다. B씨가 쓴 일기 형식의 글 또는 과학저널에 연재한 글 등 다양한 게시물을 복사하면서 출처를 제대로 밝히지 않았고 일부는 자신이 쓴 것처럼 표기하기도 했습니다. 5년 동안 47차례에 걸쳐 B씨의 게시물을 자신의 계정에 올린 A씨는 결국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이런 행위로 경제적 이득을 본 것도 아니었지만 재판부는 A씨가 B씨의 저작 재산권과 저작 인격권을 모두 침해했다며 A씨에게 벌금 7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 판결문은 페이스북에 아무리 누구나 접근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공개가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함부로 사용한다면 저작권은 침해가 될 수 있음을 확인해주고 있고.
법조계는 SNS에 남이 올린 글이나 사진, 영상 같은 창작물을 이용할 땐 출처를 밝히는 건 물론이고 이를 사용해도 된다는 명시적 동의까지 받아놔야 저작권 분쟁을 피할 수 있다고 조언했습니다. KBS 뉴스 박병준입니다.
경기 침체 여파와 고르지 못한 날씨 탓에 요즘 국내 과일 소비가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높은 품질 관리를 기반으로 해외 수출로 돌파구를 찾고 있는데 배와 딸기, 포도 같은 충남 과일의 해외 판로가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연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장에서 수확한 배를 크기에 따라 선별하고 포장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미국과 홍콩, 베트남 등 10여 개 국가에 수출되는 물량으로 아산에서 생산되는 배 5개 중 1개는 해외로 수출될 정도입니다. 특히 올해는 섭씨 0도에서 40일 동안 보관을 요구해 검역 요건이 까다로운 인도에도 처음 수출돼 선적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어떤 나라 어떤 이제 국민이 먹더라도 맛있고 그 참 선호할 수 있는 그런 배를 만들기 위해서 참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지난해에만 충남에서 생산된 배 11,200여 톤이 수출됐는데 5년 전과 비교해 2배가량 는 규모입니다.
미국 시장에 갈 때 14일 동안 배로 가는데 저장이 높기 때문에 현지에 가서도 신선도가 유지가 상당히 돼 있기 때문에 당도뿐만 아니라 그래서 그 해외 시장에 상당히 인기가 좋은.
딸기와 포도 등 다른 과일의 수출도 해마다 증가 추세입니다. 이처럼 과일 수출에 열을 올리는 이유는 수출 과일의 경우 가격 등락폭이 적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내수 시장에서도 사과와 배 등 소비가 감소 추세인 전통 과일의 물량 공급 조절에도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농가 소득이 증대되고 수급 조절로 인한 가격 안정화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높은 품질을 내세운 고급화 전략을 토대로 국산 과일이 점차 해외에서 자리를 잡으면서 수출량은 더 늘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연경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9개 시험지구에 대입수능 문제지와 답안지 배부가 시작됐습니다. 교육부는 오늘부터 사흘간 대전 한 곳과 세종 한 곳, 충남 7곳을 포함해 전국의 시험지구 86곳에 수능 문제지와 답안지를 배부하고 오는 14일 수능 시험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험지구로 운반된 문답지는 수능 당일 아침 각 시험장으로 운반될 예정입니다.
대전 동구가 내년 3월 평화의 소녀상과 강제징용 노동자상 건립을 추진합니다. 대전 동구는 주민과 시민단체 등 50여 명이 참여한 건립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동구 인동 만세로 광장에 평화의 소녀상과 강제징용 노동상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내년 2월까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동상 건립 모금 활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미혜 제16대 한국화학연구원장이 취임했습니다. 이 원장은 취임사에서 핵심 소재를 국산화하고 미래 소재 개발에 연구 중점을 두는 등 소재 연구 분야에 인력과 예산을 최우선 투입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카이스트에서 석박사를 졸업한 이 원장은 1985년부터 화학연에 재직하며 화학 플랫폼 연구본부장, 정보전자 폴리머 센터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대전과 충남 42개사가 중소벤처기업부가 추진하는 소재 부품 장비 강소기업 100 프로젝트의 1차 서면 평가를 통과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 따르면 미래 신산업 역량 강화를 위한 소재 부품 강소기업 100 프로젝트에 1,064개사가 지원한 가운데 대전 18곳, 충남 24곳을 비롯해 전국 301곳이 서면 평가를 통과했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